아니 뭐, <laughs> 뭐 답은 사실은 간단한데요. 설득해서 내보내거나 설득이 안 되면 소송하거나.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설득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저한테 전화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소송해야죠 뭐. 그러면 명도소송인데, 명도소송하게 되면 명도소송하고 뭐 점유이전금지 가처분하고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절차가 있는데요. 그게 기본적으로 이 사건이 이제 김천이기 때문에 뭐 김천 지원이나 이런 데서 바로 재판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이제 누군가 나가야 되는데요. 어, 저는, 저는 뭐 못 해드리고, 어, 뭐 머니까요. 어, 대표님이 가시거나 아니면 뭐, 아니면 그쪽 김천에 일 봐주시는 분이 대신 나가시거나 뭐 그래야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은, 이 사건은 제가 변호사로, 변호사 정식 선임해드리기는 어렵고요. 어차피 이게 제가 출석하기는 어렵잖아요. 그 사건도 간단하고 지금 뭐 월세도 얼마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근데 이제 어차피 이게 모든 저기 케이스가 다 그렇지만 뭐 이게 원룸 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뭐 자진해서 안 나가게 되면 소송밖에 없기 때문에 방법이 소송은 해야 되고, 다만 그 변호사 정식 선임해서 할 만한 거리는 안 되고, 어, 그러니까 출석은 누군가 하는 전제로 해서 제가 서류 뭐 작성하고 어 뭐 저 접수시키고 이런 것들을 대행해 드리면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법원이든 뭐 집행관 사무실이든 이런 거 뛰어다닐 사람은 의뢰인 쪽에서 하셔야 돼요. 예, 그런 조건으로 하게 되면은 제가 뭐 보수를 한 이백이십만 원? 네, 그런 쪽으로 해서 어, 다 도와드릴, 일 심 끝날 때까지는 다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중, 중간에 합의돼서 나갈 가능성도 크고요. 예? 예, 상대방 뭐 뻔하니까 사건이, 그죠? 중간에 이런 사건은 합의가 좀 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압박을 좀 주면 소송으로 어, 중간에서 아이고 더 버티기 힘들겠다 싶어서 이제 어, 자기들도 짐 싸서 나가는 쪽으로 그 정리를 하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왜냐면 다툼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음, 근데 이제 어, 제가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합의가 잘 안 되고 판결까지 저쪽에서 뭐 다퉈가지고 판결까지 갈 때, 음, 조금 시간이 걸릴 경우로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음, 그렇다 그러면은 한 뭐 진행해서 어, 판결까지 받는데 한 육 개월 내지 팔 개월 정도? 예, 그 정도 보통. 판결은 나오잖아요. 지금 보증금 이백만 원이죠?
그렇죠. 보증금 이백에 차임 오십이니까 뭐 다 날라갔는데 그 일단 계산해가지고 계산대로 청구는 하거든요. 그래야 상대방도 부담을 가질 거 아닙니까? 청구는 하고 뭐 여- 이제 만약에 합의가 잘 안 되면은 청구한 대로 판결은 나겠죠, 그죠? 예를 들면 그 사람이 이제 뭐 뭐 저기 한 오백만 원 내라 이렇게 밀린 돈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 판결 가지고 나중에 그 사람 재산을 이제 발견하게 되면 집행도 하고 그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있, 있을 수 있겠냐 이런 생각은 들죠, 그죠? 근데 금액이 너무 작아서 이런 그 어떻게 보면 소액이라 그러거든요. 이런 소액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안 내고 버티기도 힘들어요. 왜냐하면 가재도구의 집행이 들어옵니다. 우리가 이제 다시 말하면 마음만 먹으면은 그 사람 살고 있는 집에 뭐 밥솥이라든지 냉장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건드릴 수가 있어서 또 이렇게 만약에 수천만 원 되면은 그냥 이제 안 내고 버티려고 하는데 액수 자체가 오백만 원 전후 이렇게 되는 액수들은 사실 안 내기도, 안 내고 버티기도 어려워요. 집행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이제 보증금이 워낙 작은 그 거라 이백에 오십이면은 사실은 네 번 안 내면 다 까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사실 제가 전에 우리 대표님한테 제소전화에 들어보셨냐고 이렇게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딱 제소전화를 해야 될 사건이에요. 제소, 그렇죠. 이게 관리, 임대차 그 관리하는 차원에서, 건물 관리 차원에서 이게 지금 너무 보증금이 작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이렇게 몇 번 안 내게 되면 다 까지고 소송하려 그러면 육 개월씩 걸리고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상황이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걸 좀 미연에 방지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제소전화를 해야 될 사건입니다, 사실은. 네. 음, 갱신할 때라는 게 이제 그 지금 있는 사람이 다시 연장할 때의 말씀이신가요? 어, 그것도 가능하죠. 물론 이제 어, 그렇게 제소전화를 임대인이 건물주가 권할 때 합시다라고 하면 보통은 세입자가 처음 들어온 세입자 아니고는 잘 안 합니다. 내가 왜 그런 걸 왜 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그렇습니다. 처음 새로 들어올 때는 이제 여러 가지 새로 세팅을 하게 되잖아요. 어, 나는 뭐 이제 건물 관리를 위해서 뭐 제소전화에 안 하면은 당신하고 임대차 계약 하기 힘들다. 이렇게 하게 되면 억지로 해주는 거거든요. 예.
어, 예, 기본적으로 이제 그- 그런데요. 뭐 이제 변호사 보수 같은 경우는 임대인이 꼭 필요하다. 만약에 세입자 보수도 내가 내줘 가면서까지 내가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간혹 그렇게 임대인이 내는 경우도 있죠. 예. 그러니까 변호사 근데 저희들이 이제 제소화해를 되게 많이 하는 사무실인데요. 많이 맡기시는 이유가 보수를 굉장히 싸게 받아요. 아, 그래서 그거 어, 저기 홍 팀장이 끝나고 나서 요 우리 홈페이지 제소나의 그 저기 사이트를 좀 올려드려요. 예, 거기 보면은 어, 금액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요런 조그만, 왜냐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제소나이가 좀 많이 활성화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예, 그 제소나이를 해야 되는데 변호사 보수가 너무 많으면 그게 이제 걸림돌이 되니까 조금 낮춰서라도 제소나를 조금 하시도록 어, 그렇게 이제 하는 편입니다, 저는. 예.